뜨신 친구들 안녕. 아, 네, 그 드디어 그래니 스퀘어 조끼 패키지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와, 아직 영상은 완벽하게 준비되진 않았어요. 지금 그런데 모티브 뜨는데 시간이 먼저 걸리기 때문에 패키지 먼저 오픈해 놓고 어 그거 지금 이제 영상은 함께 여러분들과 이제 만들면서 진행할 계획이고요. 그 대신에 패키지는 할인도 넣어놨으니까 한번 이따가 후에 영상 후, 후반부에 또 설명을 자세히 해놓거든요. 잘 들어보시고요. 네, 이렇게 한번 그 자세한 디테일, 어 그거 조끼의 디테일 한번 감상해 보시기로 하겠습니다. 네네, 예쁘죠? 네, 그리고 이렇게 마네킹이 아닌 평면 샷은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에요. 네, 자, 그러면 한번 설명 들어볼게요. 자, 그렇게 해서 사용한 실은 어, 아데렌테 실이에요. 지금 제가 만든 샘플의 색상 번호는 오 번, 칠 번, 구 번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사용해 가지고 네 가지 조합의 배색을 만들어서 어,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 사용한 코바늘은 칠 호고요. 그리고 대충 각각의 모티브 하나당의 사이즈는 보시면은 음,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구 센티미터 뭐 조금 요 정도. 어, 그렇게 해서 옆폭은, 조끼의 옆폭은 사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완성됐을 때. 그리고 높이는 여기 어깨 여기 높은 지점에서부터 아래쪽까지는 사십육 센티미터가 나오더라고요. 요렇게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이즈를 조절하는 거는 제가 본 영상이 올라오면 그때 어 일단 좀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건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은 사이즈를 좀 더 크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모티브를 추가적으로 떠서 이 옆에다가 모티브 이렇게 한 세트를 더 붙이는 것도 방법이고요. 혹은 요렇게 이 사이에 그러니까 한길긴뜨기를 떴잖아요. 추가적으로 양쪽에서 한길긴뜨기 한 층씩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를 더 해서 연결하는 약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렇게 해서 보면은 일단은 이 오칠구로 배색을 어떻게 했냐. 매 층마다 이제 두 가지 색상이 연속으로 겹치는 일이 없잖아요. 어, 그렇게 의도를 했고, 보시면 바탕색이 보시면은 먼저 시작하는 거가 있죠. 편의상 일, 이라고 할게요. 배색 일, 배색 이. 그러니까 바탕색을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에 배색 일, 이, 그 다음 바탕, 바탕, 배색 이, 일, 바탕, 약간 요런 식인 거죠. 그렇게 했으면은 이제 각각의 색상이 배색이 먼저 시작해야 되는 게 있는 거죠. 자, 배색 일, 바탕 이 바탕, 그리고 배색 이, 바탕 일 바탕, 요렇게 이 네 가지 색상의 모티브를 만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총 이제 모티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가지 색상마다 총 일곱 개의 모티브를 만들면 돼요. 색상별로 일곱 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하는 거는 제가 차후에 또 알려드릴 텐데 삼각형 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하면 이 사이즈의 모티브는 다 완성이 되는 거예요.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 배색을 일, 이, 삼, 사 보이시죠? 일, 이, 삼, 사 이렇게 연결한 건 네 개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붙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삼각형의 색상은 얘랑 똑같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이, 삼, 삼 번 색상이 와야 되니까 이렇게 된 거고, 이것도 그러니까 일, 이, 삼 번 색상이 여기 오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 여기는 일, 이, 삼, 사 번 색상이 와야 되니까 이쪽 삼각형은 요 사 번에 맞춰서 했어요. 네네, 삼각형 영상도 제가 별도로 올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 음, 어찌됐든 그거 지금 제가 이렇게 샘플로 다른 색으로 영상을 아, 찍으면서 지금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 완성이 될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서, 어쨌든 여러분도 그동안 요 그래니 스퀘어 모티브는 만드셔야 되니까 어, 그 영상이 올라올 때까지는 제가 먼저 그래니 스퀘어 모티브랑 그리고 삼각형 뜨는 거 먼저 찍어서 올릴 거거든요. 그걸 보고 어, 모티브 먼저 만들고 계시면 되고요. 혹은 어, 뜨신 그래니 스퀘어라고 검색하시면 이미 그래니 스퀘어 패턴 같은 패턴이에요. 다만 배색한 위치만 다를 뿐인데 어찌됐든 요거를 참고해 가지고 어, 보자. 일, 이, 삼, 사 층까지. 이건 일, 이, 삼, 사, 오 층까지 뜬 거죠. 근데 사 층까지만 떠서 이제 모티브를 마무리 해 놓으면 되는 건 거죠. 그렇게 해서 모티브를 만들어 놓고 있으시면 그동안 제가 나머지 부분의 영상을 떠서 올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게 패키지를 구성해서 스토어에 올려놨는데, 패키지는 지금 이 조끼 같은 경우에는 단색으로 뜨면은 열 볼이면 완성이 돼요. 근데 지금 제가 완, 완전히 완성을 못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배색은 각각 두 볼씩 들어가요. 배색이 각각 두 볼씩 네 볼이 되겠죠. 그러면은 단순 계산으로 열 볼 하면은 나머지 바탕색을 여섯 볼 하면 될 텐데, 그렇게 하면은 실이, 그러니까 이게 배색이를 하다 보면 양 각각의 색상에서 잡아먹는 실이 있기 때문에 이게 아마 바탕색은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탕색은 한 볼을 더 추가해서 어, 열한 볼로 일단 구성해 놓을 건데, 혹시나 그냥 좀 더 넉넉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그거 추가 상품으로 해가지고 바탕색 실을 추가하시면 될 거예요. 한 볼이나 이런 식으로. 혹은 사이즈를 크게 하실 분들도 바탕색 추가, 뭐 배색실 추가 이런 식으로 해서 추가를 하시면 될 거예요. 자세한 거는 이제 어, 스토어에 들어가서 그 패키지에 들어가서 이제 어, 옵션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는 생방송을 매일 하니까 혹시나 헷갈리는 거 있으면 생방송에 들어와서 문의 주시면은 또 바로 답변이 가능합니다. 네, 아무튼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참고로 지금 제가 이렇게 만들고 있는 샘플의 색상은 어, 보시면은 여기 이십 번 색상, 그리고 일 번 아이보리, 이십 번 색상, 바탕색을 이십 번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삼십칠 번 요 하늘색, 이렇게 세 가지로 지금 배색을 하고 있어요. 색상은 다양하니까 꼭 제가 사용하는 색상이 아니라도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배색을 해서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은 그렇고, 어찌됐든 지금 제가 완벽하게 <laughs> 어, 수량이 파악이 안 돼서 올리는 거라서 어, 어, 사전 예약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그거, 그거 스토어에 지금 올린 기념으로 한정 기간 동안은 그거 패키지는 이제 그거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제가 옵션을 적용해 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회에 한번 이 실을 한번 체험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 구매를 해서 한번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거 어쨌든 바탕색 일곱 볼, 그리고 배색은 배색 일 두 볼, 배색 이 두 볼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열한 볼로 어, 패키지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 감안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 감안해서 얘는 지금 한 삼백칠십 그램 정도 들어갔어요. 전체적으로 중량은. 그러니까 감안해 가지고 네, 만들어 보시고 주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추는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 중인데, 아무튼 네, 그거는 뭐 똑딱이를 달아도 되고 뭐 끈으로 묶어도 되고 뭐 단추를 달아도 될 것 같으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또 중간중간에 또 진행되는 대로 또 영상을 올리던가 또 공지를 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또 어, 이따가 생방송에서 만나요. 그러면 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